네, 안녕하세요. 데이비드백곰입니다. 오늘 5회차 데이비드백곰 프로젝트 촬영 지금 출발하려고 하는데요. 이름이 민준이랑 동아예요. 5살, 4살. 이 친구들이랑 오늘 즐거운 시간 좀 보내보려고 합니다. 그럼 저랑 같이 빨리 출발하시죠. 타세요. 얘들아, 기다려. <laughs> 오늘 5회차 데이비드백곰 프로젝트의 주인공 그 집 앞에 와 있는데요. 빨리 올라와서 그 아이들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진입하기 전에 아까 방금 말씀드린 손소독을 하고 좀 깨끗하게 발열 체크를 한 다음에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36.5도. 네, 정상이고요. 자, 들어가기 전에 손소독을. 아이고, 아이들.
아저씨 빨리 와요.
반가워, 반가워. 와, 어? 우와, 이거 잠깐 먼저 구경해도 돼요?
우리 집에 장난감 많아요.
우와, 이거 좀 알려줄래? 이거 아저씨 닮았어요?
네.
우와, 고마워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laughs>
안녕.
안녕. 오늘 세 가지. 1교시는 미술 시간. 2교시 뭐였지? 과학. 아, 2교시는 과학 시간, 그리고 3교시는 저희가 준비한 창의력 시간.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오늘 재미있는 시간 3교시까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술 시간에는 봉숭아 물들이기예요. 봉숭아 물들이기. 봉숭아 물들이기를 하면서 동시에 아이들과 함께 재미있는 보석 팔찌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이거부터 해볼까?
네.
그래, 좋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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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러네.
이것 봐요. 큰 거랑 작은 것이 있어.
삼촌이 여기 잡고 있을게. 하나씩 우리 한번 껴보자. 같이 껴보자. 우와, 점점 예뻐지고 있어.
어? 나 보라색 좋아하는 건데.
아, 보라색 좋아해?
네.
삼촌은 핑크색 좋아하는데.
나도 핑크색 좋아하는데.
그래? 그럼 우리 핑크색 한번 찾아보자.
삼촌이가 하얀 토끼예요.
그러네.
진짜 토끼.
투명하다. 그지?
진짜 토끼 같아요.
자, 요번에 요거 민준이 손에도 한번 차볼까? 자, 조심해. 쏙! 자, 채워줄게요. 해볼래? 네.
저 이거
우와.
아, 나도 똑같은 거 좋았다. 이제 뭐 하면 돼요?
<laughs> 이번에 팔찌를 아주 예쁘게 만들었는데 팔찌 낀 손 높이 한번 들어보세요. 우와, 팔찌 너무너무 예쁘게 만들었어요.
야!
우와. 이번에는 봉숭아 물들이기를 한번 이어서 해볼 거예요.
난 정리해야지.
얘들아, 봉숭아 물들이기가 뭔지 알아?
전 정리할게요.
그래, 그래.
나도 정리할게요.
<laughs> 그 봉숭아 잎을 이렇게 가루로 만들어서 요즘에는 이제 시판이 되고 있어요. 제가 요거를 가지고 왔는데 아이들 손에 같이 한번 물들여보기 해볼게요.
그런데 색깔이 너무 못생겼어요.
못생겼지? 근데 물들이면 삼촌처럼 요렇게 주황색이었나? 예쁘게.
나 주황색 좋아하는데.
자, 해보고 싶은 손가락 한 개만 주세요.
나 맞지지요.
고마워. 자, 준이 줄게. 움직이면 안 돼. 살짝만.
언제까지 해야 돼요, 삼촌?
됐어요. 요렇게 조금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아는 이 손가락 할 거야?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
간지러워.
아홉, 열.
간지러워요.
10까지 셌는데요?
10가지 아니고 10분. 10분이면 <laughs> 1부터 100까지 한 번만 세면 될 것 같아.
100까지.
좀 많아? 손가락 하나씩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민준이가 제일 먼저 했으니까 삼촌이 민준이 손톱부터 한번 닦아줄게. <gasps> 우와.
초록색 된다. 내 거는 색깔 잘 됐다.
이야. <laughs>
나 빨리 빨리.
동아 손가락도 한번 볼게요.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차가워요? 우와.
초록색 되고 있다.
우와, 어때? 어때요? 예쁘죠? 네, 이렇게 1교시가 이제 끝났고요. 이제 바로 아이들이 너무너무 공룡 뼈 그 화석 발굴하는 걸 해보고 싶어 해가지고 바로 2교시 <laughs> 과학 시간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원래는 이렇게 뚝딱뚝딱 하다 보면 돌이 튈 수가 있거든, 눈에. 그래서 눈을 보호하는 거야. 자, 이제 한번 뚝딱뚝딱 해볼까요? 뚝뚝뚝뚝뚝 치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그렇지. 아이고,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삼촌이 여기다 부셔.
삼촌, 삼촌. 우와, 삼촌 이거 봐요.
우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삼촌.
이야.
이건 뭐야?
우와. 우와, 진짜 크다.
친구들이 타 있는 것 같아요.
우와. 과연 무슨 공룡이 있을까요?
삼촌, 삼촌, 삼촌 여기 많이 나왔어요.
그러네. 얼굴?
아이고 그냥 몸통만 다루면 돼요.
얼굴이랑 몸통이랑 얼굴은 어디 있을까?
이거는 다 여기에 놔야지.
뼈 찾은 거 여기다 담아주세요. 민준아, 우리 뼈 다 찾은 거 같은데?
조금.
요거 뼈 이제 엄마 갖다 주세요. 자, 동아도. 네, 여기까지 일단 2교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3교시예요. 여러분 안녕. 네, 3교시입니다. 3교시 창의력 시간인데요. 이번에 9060 플레이모빌 아쿠아리움 시리즈를 가지고 이 친구들과 한번 열어볼 거예요. 1교시 미술 시간, 그리고 2교시 과학 시간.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네. 네.
이야, 그런데 3교시 시간은 더 재밌을 거예요.
그런데 이건 뭐예요? 아쿠아?
아쿠아리움인데 이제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장난감이에요. 사람처럼.
이거는 해마구나.
그렇지, 해마. 해마도 알아, 동아는?
응.
이야.
이거는 점프해서 동그라미에다가 들어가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점프를 슉슉 물개는 점프를 잘하지.
바다에 물고기다, 물고기, 물고기.
자, 여러분 이렇게 너무 좋아하고 지금 관심이 많아서 자, 한번 우리 열어보자. 자, 열어보자, 열어보자. 그래, 좋아. 한번 뜯어보자. 이야, 우와, 이야, 우.
이렇게.
자, 진짜 많지?
우와, 진짜 많다 그거. 와, 서양복 갈아입었어.
짜잔,
우와, 서양복.
짜잔.
와.
여기에는 물고기들이 되게 많이 들었어. 우와.
진짜 많다.
거기
그런데 물개 나게 있지?
어머니도 조립 좀 도와주세요. <laughs> 자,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갖고 오면 뭐야, 봤어? 엄마, 됐다.
20번은 어디?
물 다 갖고 온다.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와, 너무너무 예쁜데 이게 조립을 하는데 약간의 그 시간이 걸려가지고 저희가 함께 온 가족이 모여가지고 완성을 했습니다. 근데 이 아쿠아리움 수족관의 핵심은 여기에 물을 담아서 노는 거예요. 물을 담아서. 그래서 지금 민준이가 물을 갖고 오고 있어요. 물 갖고 왔습니다. 물 갖고 왔습니다. 보여주세요.
천천히.
자, 우와.
우와.
우와, 붕덩 붕덩 물이 왔습니다.
우와,
아쿠아리움을 개장하겠습니다. 우와. 네, 얘들아, 이제 물을 담았으니까 우리 이제 아쿠아리움을 운영해보자.
나는 다 같이 질래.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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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주세요. 빨리.
하나, 둘, 셋.
둘. 와, 물고기 먹자. 물고기 먹자. 우와. 자, 한 번 더 보여주세요.
이번에 애기. 이번에 사람. 이번에는 물개쇼.
이게 수족관인지 수영장인지. <laughs>
해적이다.
역할놀이 프로그램을 준비를 해야 하는데 아이들 앞에서 그런 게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냥 그저 보이는 대로 재미있게 놀면 되고요. 오늘 그 민준이랑 동아랑 3교시까지 <laughs> 재미있게 놀아봤는데 오늘 이것으로 제가 준비한 <laughs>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하나, 둘, 셋. 그럼 오!
안녕.
<laughs> 여기까지 5회차 미션 마무리하고 저는 돌아갈게요. 얘들아 고마워. 여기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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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안녕 한 번만, 안녕 안녕.
안녕.
아부아. 그래 그래. 다음에 또 만나 얘들아.
네.
건강해.
엄마 이거 빨리 만들어봐.
얘들아 안녕. 얘들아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약속, 약속해.
약속해? 알았어, 또 만나.
에이, 나도.
알았어, 또 만나. 약속해. 응, 도장. 안녕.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감사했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네, 장난감 선물 주신다고 해서 처음에 신청을 했었는데 장난감만 주시는 게 아니라 애들 좋아하는 취향을 사전에 파악하셔가지고 1교시, 2교시 이렇게 준비해 주신 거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고 진심으로 이제 온 마음을 다해서 놀아주시는 걸 보면서 가능하다면 또 한번 신청을 해서 꼭 모셔야겠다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블루라는 얘기도 있는데 어른들만 그걸 겪고 있는 게 아니라 아이들 역시 마음이 좀 많이 우울하잖아요. 못하는 것도 많고 못 가는 데도 많고. 그런데 이제 백곰 아저씨가 이렇게 집으로 직접 오셔서 아이들이랑 정말 충분한 시간 그리고 즐겁게 놀아주시는 것만으로도 아이들한테 굉장히 행복했을 것 같고요. 오시기 전에도 행복했고 와서도 즐겁게 행복했고 영상을 보면서 또 한번 행복할 수 있는 기회, 저만 가지기 조금 아쉬워서요. 여러분들도 꼭 신청하시고요. 그럼 백곰 아저씨 감사합니다. 화이팅!